진짜 찐막. 하나 둘 셋! 화이팅! 근데 내일은 할 시간 없을 것 같아요. 내일은 워낙, 내일은 제가 보스도 잡아야 되고. 아, 육 렙을 너무 늦게 찍었어. 아, 진짜. 띵동, 띵, 땅, 똥, 띵, 땅, 똥, 띵, 땅, 똥. 띵띵, 땅땅, 똥똥, 띵띵, 땅땅. 처음에 이거 잘 주워야겠다, 진짜. 아, 아, 너무 빨리 먹었는데? 아씨. 어. 빨리 떴어, 저거 엄청 중요한 건데. 어, 튀가서 먹었다? 처음을 집중해서 해야 돼, 보니까. 나중에. 아, 이거 조금만 나오냐? 어, 잡은 거 아니야? 오케이. 일로 와, 이 거미야. 오지마, 오지마! 컷! 빨리 잡았다, 이거, 그죠? 아, 스킬 가속. 아니다, 이거 먹었지. 오케이, 아, 지금, 아, 너무 좋아, 지금 흐름. 오케이, 이거까지 딱 떴고. 오케이, 맛있는 거 떴고. 보스 일로 와. 어딨어? 여기 있네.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저 안 죽어. 더블유아이님 안녕하세요. 지금까지, 지금 오늘 한 흐름 중에 가장 좋은데? 잠깐만. 아, 아, 잠깐만. 이거 왜 맞아? 에이. 오케이. 어, 잠깐만. 잠깐만요. 됐지? 진화 못하는 거 없나? 이러면 치확 먹었나? 어.
야옹야옹. 귀여운 발사기. 어, 너 빨리. 으! 야옹야옹. 귀여운 발사기. 벨베스 시험 치러 가자, 이제. 준비됐어? 아니, 준비 안 됐어, 아직. 잠깐만. 좀만 더 성장하고 갈까? 아니야. 나 자신을 믿어. 제발! 쉬운 거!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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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추가 피해를 받는 작아진 상태에서 살아남으십시오. <laughs> 개 조그맣긴 한데? 오케이, 목숨. 네. 이지. 이지. 잠깐만, 잠깐만, 또 먹어야지. 토끼 반드시 먹고. 으, 오케이. 제발, 탱크. 탱크! 탱크! 이속이네? 나쁘지 않지. 임무 성공. 또또또또또또또. 세트. 시장 먹자. 오, 개수 두 개. 어, 잠깐만. 기원 발사기 할 걸 그랬나? 순서를 모르겠네. 땅땅따당. 야, 일로와, 일로와. 코그모 일로와. 아까 복수 가, 바로 간다잉. 또또또또또. 아, 아까 그게 운석이 아니라 얘 침뱉기였구나. 코그모 녀석. 다음 코그모 어딨어? 여기 있네. 그냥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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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너 기원 발사기 진화될 확률? 백 퍼센트. 그렇지. 많이 왔다. 이번에 많이, 이번에 좀 많이 좋죠, 흐름이? 예, 피해주고. 피해량. 아, 치명타 먹을걸. 아, 치명 먹을걸. 피해주고. 아, 먹으면 안 되는데. 먹고. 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윙. 와, 이번에 진짜 잘 먹었다. 유미캐스트. 도도도도도도도. 피해량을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, 여기서. 어딨어, 유미? 여기구나. 이게 왜 갖고 싶어, 유미야. 근데 나 진짜 이해가 안 돼. 골판지가 왜 갖고 싶니? 이렇게.
이속으로 가자. 아, 근데 이거 데미지가 좀 부족할 것 같기도 한데, 그러면. 일로. 오, 이게 뭐야? 맛있는 게 있네. 오케이, 화속성 먹어주고, 피해량 먹어주고. 착, 착, 착. 박스. 돈 좀, 주, 돈 줍줍하러 좀 가자. 이거 먹을 동안. 돈 줍줍. 뭐야? 물량만 나와? 어, 물량 먹으러 가자. 야미. 어, 화속성 끝나간다. 도망쳐. 뭐야, 물량만 나와. 몰라, 이거 먹어, 그냥. 사실 일정, 딱 그 어려움만 딱 넘어서면 나쁘지 않아, 확실히. 일로 와. 베베스의 시험? 일단 이거 먹고 가면 딱이네. 딱 먹고 시험 보러 가자. 우와, 이거 귀요미 발사기 엄청 많이 나가네. 보이세요? 뽀로로로로로 이렇게 나가네. 쉽다? 이거 깰 것 같지 않아요? 느낌이 너무 좋은데, 이번 판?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스킬 가속을 찍으면 이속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스킬 가속 먹어주고. 나도 방심은 금물. 아까 보스한테 호되게 나갔기 때문에 최대한 열심히 파밍하겠습니다. 어, 전화가 두 개 나와 있네. 뭐야, 누구지? 미안해, 죄송해요. 이거 하고 받을게요. 봐봐, 안 멈춰지잖아. 그럼 어쩔 수 없어. 어? 자석이다. 지금! 아, 투사치기 할 수 있었는데. 아, 얼음장렬 좋아요? 오, 얼음장렬이 좋구나. 그거 저 안 좋은 건 줄 알고 안 먹고 있었는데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아, 이번에 진짜 느낌 좋다. 아하. 감사합니다. 나 오늘 또 발전을 해버렸네, 이러면. 난 이러면 또 발전을 해버렸잖아, 오늘. 근데 이거 이번엔 진짜 느낌 좋다. 이번엔 깰만하다. 카드도 십사 분 좀 지나 안 된 카드 개수만큼 남겨주네. 어, 아껴먹기 스킬 쓰면 좋다. 감사합니다. 무장 완료.
아, 나 체력 안 먹었구나. <laughs> 전에 static 진화가 안 되더라니. 괜찮아. 이 정도만 먹어도 돼. 딱 이 정도가 좋아. 일로 와. 다음. 스맨은 넣어. 일로 와. 아, 근데 이거, 그 뭐야, 야옹이가 진짜 좋다. 보스는 다 잡아주네? 이거? 뭐, 아껴 먹으라고 했지만, 몰라. 먹어! 진짜 세, 진짜 세. 이번에 진짜 세다. 이속도 잘했고. 방심만 안 하면 깼다. 여기 어딘데? 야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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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미. 이거. 도도도도도. 어디야? 아. 이동속도가 감소합니다. 주변 적에게 이십 퍼센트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. 몰라, 이거 먹어 그냥. 이번엔 깨자. 골드를 먹었어야 되긴 했는데 이번엔 깨야 될 것 같아. 벨베스의 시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또 먹고 가자. 또 먹고, 응? 먹고 갔다가 벨베스 시험 치러 갑시다. 뭐, 와, 나 모로 나가버렸어 오늘. <laughs> 아니, 아니 나 그냥 무빙 치려고 했는데 나가져 버렸네 방금. 실화냐? 못 간대 이건 좀 이상 없긴 해. 충분히 세긴 해 지금. 팡! 박스를 찾으러, 어. 야, 박스 찾으러 가다 죽겠다 이거. 나, 나 도망가자. 이거 도망가. 우와, 부메랑 개수 봐. 실화냐? 너무 맛있어. 이거 말하는 건가? 빙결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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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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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이렇게 아파. 데자부다 이거. 잠깐만 물약 잡자. 위험하다 이거.
이거 진화하려면 한천년인데? 아, 이번에는 확실히 사저거 먹어봤자 어차피 강화 안 돼서 이번 거는 깰 것 같아요. 그쵸? 일로와. 와, 딜 차이 보이세요? 아까랑 딜 차이가 다르잖아요, 그냥. 아까랑 딜 차이가 다르죠? 아까가 진짜 많게였어요. 딜 다는 거 봐. 원래 컷! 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 무기 차이! 캐리. <laughs> 이렇게 오늘 방송도, 오늘 방송 예전보다 오래 했지만. <laughs> 자, 이제 내일은 메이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칠월도 다들 고생하셨고, 팔월도 화이팅 합시다, 우리. 안녕! 안녕.